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파우더,
예, 파우더 제품이고 온도가 좀 높을 때 온도가 2도에서 마이너스 8도. 이 제품은 또 liquid 파운데이션이라 해갖고 primer 제품입니다.
primer가 뭐죠?
primer는 일단은 화장품으로 말하면 기초.
이걸 바르고 바르는 거죠?
예, 바르면 지속성이랑 활주성이 더 올라가고 접착성이 더 좋아집니다. 사용하는 법은 들고 다니기 편하게 휴대용으로 나오는 브러쉬가 있어요.
여기는 뭐죠? 이거는?
여기는 liquid를 도포하고 바르는 형태. 등판은 이제 열을 가했을 때 이제 코르크 형식으로 해갖고 바르고 했을 때 열을 가하는 제품입니다. 예.
보이네요. 이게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반짝반짝거리네요.
예. 그렇죠. 카본 브러쉬 솔로.
반짝반짝거려요. 여기 지금 조명이 좀 어두워서.
그렇죠. <laughs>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. 파우더에 쓰는 제품입니다. 베이스에 한번 투척. 그러면 아까 예, 까만 면에 도포하는 면에 문질러주는 형태입니다.
까만 면. 네. 네. 쉽네요, 바르기가.
예. 그리고 아까 했듯이 지속성, 흡착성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발랐을 때 바로 스며들어요. 예. 그럼 보이시나요? 이제 보일 건데?
그러게요.
예.
이게 카메라가 안 보여서 아쉽네요.
예.
엄청 반짝거려요, 지금.
예.
지금 도포된 부위랑 안 된 부위랑 이게 보이려나?
예.
안 보이네요, 이 카메라로. 살짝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검은색, 예, 빛이.
에이. 이거를 해주면 핫왁싱은 굳이 필요 없는 거죠?
아니, 하닥싱도 해주면 더 좋아요.
핫왁싱도 하고 이것도 하고.
예, 하닥싱을 하게 되면 여기에다 위에다 덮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 이면만 깎아내려가고 이거 안에 있는 하닥싱 면은 안 없어집니다. 예, 오전에 타고 그 다음에 오전에 타고 발라주고, 예, 예.
예. 발라주고 갖고 다니면서.
마지막은 열 전도성을 높이기 위해서 위에는 흡착시켜주면 됩니다.
primer 바르고 한 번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하는 거네요.
예, 예, 한번 보시겠어요?
오, 이게 엄청 반짝거리는데 안 보여요, 이 카메라로.
예. <laughs>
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반짝반짝거리네요.
예. 그리고 더 하는 거는 베이스를 봤을 때,
이제 보인다. 여기 딱 경계선이 보인다.
예, 예, 골이 파져 있는 걸 보일 거예요.
네. 이게 사실 제가 관리를 잘 안 한 deck인데 지금 엄청 깨끗해졌어요, deck가. 시즌 왁싱 3번 한 deck인데 좋네요.
다른 데는 primer를 안 바르고 발라볼게요. 올라운드.
이게 올라운드인 거죠?
예.
이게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거죠?
예. 그렇죠.
네.
Jibbing, ground trick, 그 다음에 초보자도 사용하기 좋고요. 전 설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쓰는 거는 똑같아요. 베이스에 먼저 떨어뜨리고, 그리고 한 번에 20번을 쓸 수 있어요. 20대를 쓸 수 있는 용량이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부담스럽지 않고 가격대도 괜찮습니다. 예, 사용하는 건 똑같아요. 벨트그 검은색으로 문질러주고,
간편하네요, 이게 사용법이.
예,
이 브러쉬 하나만 있으면 다 되네.
그쵸. 그래서 3way 브러쉬입니다. 한번 밀고 브러쉬로 밀어주고,
와, 이게 설명하면서 해서 그런데 한 대 금방 하겠네요.
예, 예.
하겠는데?
여기에 세 번만 떨어뜨리면 돼요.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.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0도부터 20도입니다. 예, 이거는 논불소입니다.
그냥 시즌 중에 그냥 daily로 쓰기 좋은 거네요.
불소. 그쵸. 온도가 0도부터 20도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제일 편할 거예요. RNU liquid입니다.
제 deck가 테스트용이네요.
예, 이거는 혹한기용으로 liquid primer입니다.
<laughs>
예, 혹한기 아직 개발 중입니다.
그럼 이거 조금 더 낮은 온도용인 거네요.
그렇죠. 30도 이상으로 내려갔을 때 쓰는 거라서 아직 개발 중입니다. 예. 이거는 발리지가 않아요. 잘 딱딱하기 때문에.
그렇죠.
예.
저온용이라서.
예. 아까 말했듯이 바르고 압착하기 위해서 벨트부로 압착합니다.
원래 이거 해보면 바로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5월달이라서
그 다음에 RNU liquid, 아까 말했듯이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시즌, 한국 같은 경우는 시즌 초 말 빼고 이거 쓰시면 되겠네요.
예, 범용으로 다 사용하고 저희는 불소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다 나옵니다.
좋네요. 이거 약간 세라처럼 대회 나갈 때도 바로 바르고 나가고 해도 되겠네요.
예, 예, 그렇죠. 한 번.
사실 세라가 엄청 비싸서 부담이 되는데 이거는 좋네요.
그렇죠. 아까 말했듯이 떨어뜨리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일론으로 한 번 더 문질러 줍니다.
발리는 게 보이시나요?
이게 또 좋아 보이는 게 핫왁싱 사실 라카나 시즌방에서 하면 막 가루 날리고 사람들 싫어하고 하는데 이거는 안 그래서 좋네요.
그렇죠.
네. 이게 옷에 묻어나지도 않는 거죠?
예, 묻어나지도 않는.
네.
그리고 한 번 더 열을 높이기 위해서 흡착시켜줍니다.
이게 테스트 때문에 세 가지 제품 나눠 쓴 건데 원래는 하나로 다 바르는 거죠?
그렇죠. 지금 테스트용이니까 반반 나눴습니다. 끝났습니다. 예.
이게 실제로 하면 한 5분이면 다 하겠네요.
5분도 안 걸립니다. 예, 바르고 스며들 때까지 기다리고 한 번 더 열을 높이기 위해서 한번 밀어부르고.
좋네요.
예.
데크 관리 귀찮은 사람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뭐 하닥싱 한 번 하고 이거 들고 다니면서 한 번씩 발라주면 하닥싱은 안에 남아있고 리퀴드만 빡 깎여 나가는 그 수준이기 때문에.
제가 이거 시즌에 관리를 진짜 안 했는데 좋네요. 대회 나갈 때나 사실 엣징 한 번씩 하고 그런 건데 깨끗하네요, 베이스가.
근데 안에 있는 제품이 또 클리닝 제품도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, 하면서도 클리닝이 됩니다.
저 예전에 막 스티커 제거제 뿌리고 했는데 그럴 필요 없네요, 이거 쓰면.
예.
<laughs> 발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기존에 왁싱 아예 안 돼 있었고, 물 좀 많이 뿌릴까?
예. 물 없잖아요.
오, 물 한 방울도 안 남고 다 내려가네요. 벌써 엄청 줘야 되네. 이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이 3면으로 된 게.
저희 휴대용으로 나오는 게 또 한 가지 더 있기 때문에.
이게 좀 더 작은 건가요?
아니요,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.
똑같네.
근데 사용 용도가 다를 뿐이지, 이건 나일론, 이거는 말타.
어떤 게 나일론? 이게 나일론?
나일론 카본 브러쉬입니다.
이건, 이거는 좀 더 부드럽구나.
예, 예, 그렇죠.
이거 딱딱하고. 이게 쓰긴 더 편하겠네요, 그러면? 더,
근데 더 흡착이랑 이런 거 안에 있는 찌꺼기를 더 하고 싶을 때는 나일론 한 다음에 말털을 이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.
아카 같은데 두 개 넣어놓으면 편하겠네요.
그렇죠. 이것도 똑같이 3way.
요거는 찍찍이로 교체가 되는 거고.
예,
이렇게 찍찍이로 벨크로?
예, 예,
좋네요.
예.
이거 아이디어 잘 낸 것 같아. 마음에 드시는 거 쓰시면 되는데, 모르시면은 저도 잘 몰라서 저한테 DM 주시면 제가 여기 사장님한테 추천 받아갖고 알려드릴게요. 근데 요거 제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요거랑 요거 두 개. 그리고 원정 파우더 같은 경우는 요 제품. 원정 갈 때 사실 일주일씩 가면은 왁싱 못 하는데 요거 하나 들고 가면은 편할 것 같아요.